안녕하세요, 메이트릭 회원 여러분. 기계와 제품, 물건을 보다 인간에 가깝게 만들자라는 인간중심 제품설계 기술은요, 인간이 가장 편안하고 안전한 제품을 만들 수 있도록 설계부터 시뮬레이션, 제작까지의 전 과정을 이 과학이 뒷받침할 수 있을 만한 기술을 만드는 것을 말합니다. 이번 한국정밀공학회 추계 학술대회에서 특별 강연으로 이 인간중심 제품설계 기술에 관해서 채수원 교수님이 발표를 해주셨는데요. 좀 더 깊이 있는 연구와 대외 활동까지 교수님을 직접 만나 뵙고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네, 교수님. 오랜 기간 몸담았던 이 고려대 학교 현재 이제 정년에 1년 남으셨다고요.
예,
지금까지 좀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해 오셨을 텐데 혹시 그중에도 조금 지금까지 있으면서 아, 이건 좀 기억에 남는다 하신 연구 있으실까요?
예. 지나오면서 이렇게 좀 내용이 바뀌는데요.
네.
초반부에 한 15년 학위 받고 한 연구는 지금하고 좀 달라요.
음.
그거는 그 유한요소 모델을 자동으로 만드는 연구인데요.
음.
mesh generation이라 그래서 그런 방법을 이제 개발해서 소프트웨어를 만들고 그 다음에 사실은 카이스트에 있는 친구와 같이 창업도 했습니다. 우리가.
어.
예, 그랬는데 결과적으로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어려워서 그 우리가 접었죠.
음.
몇 년 지나서. 그게 이제 한 큰 줄기가 있었고요.
음.
그 다음에는 이제 그쪽에 연구비는 이제 이렇게 좀 없어지는 추세라 보통 우리나라는 계속하게 놔두질 않고 이미 다 개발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해서 주제가 바뀌지 않으면 안 줘요, 연구비를.
음. 아. 네, 네.
이제 주제를 좀 바꿔서 우리가 ERC 같은 거 하면서 이제 생체역학 쪽에 관심을 가지면서 이제 요새 하는 이러한 그 인체 모델링, 그 다음에 그 움직이는 인체 내부에서의 응력 해석 이런 것들을 좀 이제 새로운 시도를 하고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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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6월부터 동작 분석, 유한요소 해석 연계 프로그램을 통해서 또 산업재해 예측 기법을 또 연구하고 계신다고요.
예, 예, 예,
산업 안전, 의료 등의 분야에서 조금 생체 역학적 안전성 평가 기술을 확보하는데도 이 연구가 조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교수님, 이 유한요소 해석의 연계를 통한 인체 동작 해석 기법이 어떤 것인지 이제 좀 모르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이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네.
그동안 유한요소 해석이라는 게 응력을 해석할 수 있습니다. 모든 어떤 기계나 시스템이나 사람도. 그런데 이 정적인 상태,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의 응력들을 지금까지는 해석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인체에 적용을 한다면은 여기 임플란트 같은 것, 이렇게 이빨에 쓰는 임플란트나 아니면 이제 이 어깨, 고관절 이런 데 쓰는 인공관절들, 그런 건 이제 다 이 서 있는 자세를 기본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디자인을 하는데, 실제로 생활에서는 움직이고 이러지 않습니까?
음. 네. 음.
근데 이제 움직임에 대한 유한요소 해석은 지금 곤란합니다.
음.
현재까지는. 그래서 우리가 그 보통 움직이는 거는 인체를 강체로 놓고 하는데, 그런 거는 이 관절에서 걸리는 힘은 알지만 그 구체적으로 응력 분포 같은 건 잘 모릅니다.
네. 음.
어느 부위가 좀 더 응력이 많이 걸리고 이런 건 모르고 그냥 크게 봐서 힘만 구하는데, 그래서 저희는 그런 그 강체 해석하는 거와 유한요소 해석을 합쳐서 거기 결과를 가지고 또 그때그때 모션에 따른 인체 모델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응력 해석을 하니까 특히 연골이나 이렇게 무릎, 뭐 발목 이런 데 작용하는 스트레스를 좀 구체적으로 계산을 할 수가 있어서 이게 뭐 무릎 관절염에서 어떤 효과가 있고 이런 것들이 이제 기존의 그 다른 그 연구들과 잘 맞는 걸 요새 이제 보는 거죠.
음. 음. 아. 음. 네. 뭐 몸속을 채우고 있는 골격, 근육, 인대 등 좀 인체에 가능한 한 많은 정보가 또 입력된 디지털 인체를 또 각종 제품 설계나 시뮬레이션 과정에 이제 적용을 또 많이 하시고 계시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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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복잡하기 때문에 우선은 하체 먼저 해봤습니다.
네네. 아,
하체 하니까 이 보행 분석, 걸어 다닐 때 이제 일어나는 현상을 보는데, 그러니까 그 발목과 무릎 같은데 관절에서 어떠한 영향을 미치냐, 이제 그걸 계산하는 건데, 그러니까 이 신발이나 이런 것들하고 많이 관련이 있죠.
음, 네. 음, 네. 음,
그래서 최근에도 그 브리티시 콜롬비아 캐나다의 그 밴쿠버에 있는 대학의 의과대학 교수가 찾아왔어요.
아,
한국의 이제 관절염 학회에 초청 연사로 왔다가 나를 만나고 싶다, 우리를.
네. 아,
그래서 와서 만나봤더니 그쪽은 그런 각종 신발이나 이런 것들을 실험을 많이 하고 있어서 보행 분석을.
네네.
그런데 이제 우리처럼 이렇게 유한요소 해석은 안 하고 있으니까 우리랑 같이 연계하면 좋지 않겠냐.
음,
그래서 굉장히 좋겠다 했는데 지금 제가 정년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얼마나 연계를 많이 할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결론을 얻는데 그 사람들은 약간 좀 추상적인 결론을 얻고 우리는 구체적인 걸 이렇게 보여주니까 상당히 그 흥미로웠어요.
<laughs> 네네. 오, 네. 음, 네.
보행 분석이라는 게 이제 그 트레드밀에서 사람들이 어떤 특정한 신발이나 이런 깔창 같은 걸 신고 움직일 때, 그럴 때 이제 근육의 활동을 재서 아, 이건 여기가 좀 안 좋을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는데, 우리는 이제 구체적으로 무릎의 어느 부분이 안 좋다 이런 것까지 계산이 되니까, 근데 그 측정이 완전히 보행 분석에서 나온 결과를 가지고 우리는 같이 해야 되거든요.
음, 네네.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그 데이터만 받으면 우리가 아마 또 계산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음.
우리 기존 지금의 방법으로.
네.
네. 근데 아직 손이 모자라서 <laughs> 거기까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laughs> 또 지금 소유하고 계신 데이터 양이 굉장히 방대하실 것 같은데 좀 이게 또 어느 수준에 또 어떻게 활용이 될지도 또 궁금하네요.
네. 목적에 따라서 이 관점에 따라서 모델이 계속 바뀌어야 되거든요. 뭐 무릎을 중심으로 봐야 되겠다, 발목을 봐야 되겠다, 뭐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전신에 대해서 하는 건 별로 의미가 없는 게 그렇게 복잡하게 만들어서 어디다 쓰겠냐 이제 그런 거군요.
아.
그러니까 필요에 따라서 만들어야 되니까 그런 일반적인 모델은 큰 의미가 없고요.
음.
그래서 우리도 막 전체 뼈를 다 만들다가 그렇게 그럴 필요가 없고 그때 목적에 맞게 좀 만들자.
네네. 음.
그래서 우리 하체 먼저 위주로 했죠.
음. 네네.
그래서 이제 보행하고 이러는 거는 우리가 이제 웬만큼 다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마사이 신발도 해봤고 안창 이것도 해봤고 발의 이 팔자걸음이나 이런 게 무릎에 얼마나 안 좋은지 이런 것도 다 우리가 계산을 해봤는데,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관심 있는 게 우리는 이제 이 척추가 또 굉장히 큰 문제인데, 그래서 이런 각종 무거운 걸 들고 움직인다거나 이런 거 할 때, 이럴 때 척추에 얼마나 위험하냐, 이걸 대충은 아는데 인간공학적으로 요새 한 것, 그동안은 근데 그걸 구체적으로 과학적으로 계산한 거는 없어요.
네네. 네. 그쵸, 그쵸. 음.
그래서 우리가 그거를 좀 하고 있죠.
음. 음.
그래서 기존에는 사실은 다 인체에 대한 거는 검증을 해야 됩니다. 실험을 해서. 그러니까 살아있는 사람 척추에다가
네.
그 센서를 집어넣어서 그 다음에 척추 압력을 재고 막 이러거든요.
네네. 음.
그러니까 이게 아주 제한된 것만 하는데, 우리는 이제 그게 일단 검증만 되면 우리는 이런 모델로 좀 많은 작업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이제 또 지금은 척추 모델을 하는데 집중하고 있지만, 이게 이제 그 정형외과 의사들 보면은 어깨 쪽 하는 사람들은 작업할 때 어깨를 많이 상한다 그러더라고요.
음. 네. 네.
무거운 거 들고 이 현장 작업자들이. 그래서 이쪽도 했으면 좋겠다 그러는데, 거기까지는 아마 우리가 시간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정교한 디지털 인체 모델을 사용하면 우리도 자동차 충돌 사고 같은 거 있을 때도 솔직히 또 어디가 부러지고 어느 정도 치명상 입을 수 있는지 이것도 예측이 가능할 것 같은데
예, 예, 예.
예, 예측은 가능하죠.
그쵸? 네네.
예측은 가능한데 그게 맞느냐 틀리느냐의 문제입니다. 이게 이제 문제가 저희도 하체 모델 같은 걸 잘 만들어서 뼈 모델을 좀 정교하게 만들어서 충돌 해석도 해보면 뭐 어떤 경우에는 앞에 대시보드에 발이 부딪혀가지고 발이 부러지든가 뭐 이런 게 나오기도 하는데 문제는 그게 맞느냐.
아, 음, 네네.
계산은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럴듯하게. 근데 이제 그게 검증이 안 되면 아무도 쓰질 못합니다.
아, 음,
그래서 자동차 회사에서도 이렇게 실무적으로 보고 뭐 흥미는 있는데 우리는 쓰지 못합니다.
음. 아, 현재는 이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상황이네요.
예, 그러니까 쓰고 있는 모델들은 모든 게 사체에 대해서 검증이 다 이루어진 모델만 인정이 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어디가 부러지고 이런 모델보다는 지금은 이제 기존 그 criterion이 있습니다. 머리에 뭐 HIC라 그래서 머리에 그 상해 정도, 뭐 가슴에 이 오는 뭐 힘 이런 것들, 무릎에 걸리는 힘 이런 것들을 이제 기존으로 그런 걸 이제 대표적으로 뽑아내서 그걸 실험과 비교한 이런 모델들을 이제 이미 많이 쓰고 있어요. 인체 모델이 있죠.
음,
있는데 그런 큰 값들만 뽑아내는 거죠. 그 대신 그건 다 검증된 거예요. 근데 우리 같이 이렇게 무릎에 금이 간다거나 이런 거는 검증이 안 된 모델이니까 이렇게 쉽지가 않죠.
음, 네네.
그리고 그걸 만들려면은 사체 실험을 굉장히 많이 해야 되는데 그거는 어떤 그 개인적으로 하기는 곤란한 거고 큰 프로젝트가 더 큰 프로젝트가 돼야 되지 않을까.
아, 음, 현실적으로는, 네,
많은 사람이 또 해야 되고.
음.